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 헌터스의 OST인 헌트릭스의 골든, 그리고 사자보이즈의 소다팝이 K월드 드림 베스트 OST 부문 수상 후보에 올라 영화 속 대결이 현실 세계에서 시상식 대결로 이어지게 됐습니다. 두 그룹은 영화 속에서 K-팝 시상식인 월드 아이돌 어워즈에서 최고상을 놓고 치열한 경합을 벌인 전력이 있어 그야말로 초현실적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골든은 22일 공개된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100 순위 예고에서 26일자 4위에 올랐는데 2013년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애니메이션 겨울왕국의 렛 잇 고를 뛰어넘는 역대 세 번째로 높은 순위에 해당합니다. 현재 영화가 공개 이후 한 달이 지났는데도 1위를 지키고 있어 OST 골든이 빌보드 핫100 순위 1위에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OST 8곡이 빌보드 핫100에 진입하고 있어 글로벌 플랫폼 스포티파이에 이어 줄세우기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2025 K월드 드림 어워즈 조직위원회에 따르면 K-팝 데몬 헌터스의 OST인 헌트릭스의 골든과 사자보이즈의 소다 팝이 K월드 드림 베스트 OST 부문 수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두 곡은 K-팝 데몬 헌터스 속 가상 걸그룹 헌트릭스와 가상 보이그룹 사자보이즈가 부른 노래이며 국내 주요 음원 차트뿐 아니라 글로벌 음원 차트 스포티파이, 미국 빌보드의 메인 차트에서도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헌트릭스와 사자보이즈는 애니메이션 영화 속 K-팝 시상식인 월드 아이돌 어워즈에서 최고상을 놓고 치열한 경합을 벌인 전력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현실 세계에서의 시상식 맞대결 역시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일부 네티즌들을 중심으로 영화 속 월드 아이돌 어워즈를 2025 K월드 드림 어워즈와 연결짓는 움직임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2025 K월드 드림 어워즈가 지난 2017년 제1회 소리바다 베스트 K뮤직 어워즈로 출발한 이래 매년 여름 서울밤을 지키고 있는 한류 최대의 K-팝 시상식이자 페스티벌이라는 점에서 영화의 배경이 된 시상식과 유사하다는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K월드 드림 베스트 OST 부문 수상 후보에는 골든과 소다팝뿐 아니라 지난 5월 화제 속 종영한 tvN 드라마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의 OST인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그날이 오면과 엑소 멤버 도경수의 영원해 등도 올랐습니다. 두 곡 모두 국내 주요 음원 차트의 OST 파트에서 상위권에 오른 곡들입니다. 특히 그날이 오면은 드라마에서 과거 아이돌 그룹 하이보이즈로 활동했던 엄재일의 히트곡이란 점에서 드라마 팬들에게 색다른 재미를 주었습니다. 2025 K월드 드림 어워즈는 오는 8월 21일 오후 서울 송파구에 위치한 잠실실내체육관에서 열립니다. 조직위원회는 앞서 피프티피프티를 비롯 QWER, BTOB, 스트레이키즈, 투모로우바이투게더, 크래비티, 아이브, 르세라핌, 트리플S, 영파씨, NCT 위시, 아일릿, 킥플립, 하츠투하츠, 키키, 뉴비트, 아홉 등의 출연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렇다면 빌보드 순위는 어떨까요? 헌트릭스 골든은 22일 공개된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100 순위 예고에서 26일자 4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2013년 디즈니 애니메이션 겨울왕국의 Let It Go가 기록했던 최고 순위인 5위를 넘어선 것입니다. 골든 노래는 지난주 6위에 비해 두 계단 상승했습니다. 골든은 지난 7월 5일자 핫100 차트에 81위로 진입했고 12일자 핫100 차트에선 무려 58계단 상승한 23위로 순위가 껑충 뛰었습니다. 이어 19일자 6위를 기록하며 톱10 안에 들었고 26일자 차트에는 4위에 올랐습니다. 골든은 K-팝 데몬 헌터스의 주인공 루미의 주제곡으로 자신의 정체로 인해 혼란을 겪던 루미가 더 이상 숨지 않고 세상 밖으로 나오겠다고 외치는 이야기를 담은 곡입니다. 이 곡은 K-팝 데몬 헌터스 OST의 타이틀곡이자 작품 속에서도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노래로 애니메이션이 공개된 뒤 크게 주목받았습니다. 이제 골든이 1위까지 오를 수 있을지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빌보드 핫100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한 디즈니 애니메이션 OST로는 1993년 알라딘의 A Whole New World가 처음이었습니다. 그리고 29년이 흐른 2022년 엔칸토 마법의 세계의 We Don't Talk About Bruno가 1위에 올랐습니다. 이 밖에 디즈니 애니메이션 OST 노래 중에 1994년 라이온킹의 Can You Feel the Love Tonight이 4위까지 올랐습니다. 1995년에는 포카혼타스의 OST Color of the Wind 역시 4위까지 올랐습니다. 골든은 현재 4위만으로도 애니메이션 OST 역사상 세 번째로 높은 순위에 해당하는 셈입니다. 1위 도전만 남았습니다. 현재 K-팝 데몬 헌터스는 공개한 지 한 달이 지났음에도 넷플릭스 영화 부문 1위를 유지하고 있어 앞으로 빌보드 핫100 순위 1위 등극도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K-팝 애니메이션 OST가 1위가 되면 엄청난 일이 될 것입니다. 골든은 SM 엔터테인먼트 연습생 출신인 이재, 본명 김은재, 오드리 누나, 본명 추혜원, 레이 아미 본명 이예은이 각각 루미, 미라, 조이를 가창한 노래입니다. 이재는 가창은 물론 작사 작곡으로도 크레딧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넷플릭스는 골든을 내년 3월 제98회 아카데미 시상식 최우수 주제가 부문 후보로 제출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 K-팝 데몬 헌터스 OST 노래 중에는 사자보이즈 Your Idol, 헌트릭스 How It's Done, 사자보이즈 소다팝, 헌트릭스 멤버 루미, 그리고 사자보이즈 멤버 진우 듀엣곡 Free, 헌트릭스 What It Sounds Like, 헌트릭스 Take Down 등 총 8곡이 빌보드 핫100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아울러 골든은 빌보드 차트 미국 제외 글로벌 200 부문에서는 모두 1위를 차지했습니다. 가상 아티스트로는 최초입니다. 이번 주 26일자 순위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 음원 플랫폼 스포티파이에서 골든은 1위를 재탈환했습니다. K-팝 개인이 아닌 그룹으로 1위는 처음입니다. 이어 유어 아이돌 3위, 헌트릭스 How It's Done 4위, 소다팝 5위 등 무려 4곡을 5위 안에 줄세우기를 했습니다. 벌써 3주째 스포티파이에서 줄세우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 멜론의 경우에도 골든 1위, 유어 아이돌 2위를 차지하며 헌트릭스와 사자보이즈가 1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영화 속 가상 아이돌 그룹이 국내외 음원 차트를 휩쓸고 있는 셈입니다. 다만 헌트릭스 골든이 1위를 차지하면서 혼문을 지켜내는 분위기입니다. 빌보드 핫100 순위에서 1위 등극 하나만 남았습니다. 따라서 K월드 드림 어워즈에서도 골든이 수상할 가능성이 크다 하겠습니다. 한편 K-팝 데몬 헌터스가 무당을 모티브로 한 것처럼 올해 예능 신들린 연애, 드라마 귀궁 등 무속인이 등장하는 콘텐츠들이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현재 TVN 월화 드라마 견우와 선녀도 인기리에 방영 중입니다. 신들린 연애는 점술가들이 자신과 타인의 운명을 점치며 이상형을 찾아가는 연애 리얼리티인데 신선한 소재로 인해 국내에서의 인기는 아시아 전역으로 퍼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시아 최대 동영상 플랫폼 뷰 인도네시아에서 인기 예능 프로그램 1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귀궁은 이무기와 무녀의 사랑을 그리며 무속 서사를 대중적으로 풀어내 글로벌 인기로 이어졌습니다. 아시아 최대 범지역 OTT 플랫폼 뷰에 따르면 지난 5월 3주차 기준 홍콩과 태국에서 2주 연속 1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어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등 동남아 주요 국가에서 3위 안에 들었습니다. 아무튼 골든이 빌보드 핫100 순위 1위에 오를 것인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예상하나요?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